안녕하세요. 대신증권 유쾌한 유과장입니다. 오늘은 최근 화두가 되고 있는 마이너스물가, 디플레이션, 그리고 왜 이게 중앙은행의 금리인하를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물가, 디플레이션, 좀 생소한 단어겠네요. 좀 생소한 단어인데 뭐가 문제인가? 여러분 혹시 휴대폰이 다 있으시죠? <laughs> 휴대폰을 사고 싶어요. 신형을 사고 싶은데 지금 가격이 백만 원이에요. 그런데 마이너스물가 상태면은 다음 달에 가격이 더 빠져요. 구십만 원. 다음 달 구십, 지금 백. 여러분 살 거예요? 안 사죠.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이 다 소비를 안 해요. 소비를 안 하는, 소비를 안 하면은 물건 재고가 늘어요. 물건 재고가 늘면은 공장 생산이 줄어요. 공장 생산이 줄면 기업 실적이 안 좋아져요. 기업 실적 안 좋아지면 사람 잘라요. 사람 자르면 다시 소득이 줄어요. 소득이 줄면 소비가 줄어요. 이게 심각한 겁니다. 아주 큰 문제인데, 그럼 정부는 뭘 하냐? 정부는 손 놓고 있어야 되냐? 아니에요. 정부가 쓸 수 있는 건 두 가지 카드가 있어요. 재정정책은 국가 예산으로 하는 거고요. 음, 세금을 깎아주던가 또는 갑자기 도로를 짓던가 신도시를 짓던가 해서 경기를 일으키려고 그런 거고, 통화정책은 중앙은행이 하는 거예요. 중앙은행은 금리를 내리겠죠. 금리를 내려야 사람들이 돈을 쓰니까. 이것 때문에 저희 대신증권에서는 올해 하반기에 한국중앙은행은 금리를 지금보다 더 내릴 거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좋은 내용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